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7장 84절에서 89절까지 봅니다. 민수기 7장 84절에서 89절까지. <clears throat> 제가 가진 구약성경 208쪽에 있습니다. 208쪽 7장 84절에서 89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12이요 은바리가 12이요 금그릇이 12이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 그릇이 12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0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12마리요 숫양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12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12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숫양이 60마리요 숫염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숫양이 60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우리는 이제 민수기 7장을 강해를 하면서 어제 그저께 이제 월요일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레위 지파들이 이 성막을 옮길 때 그들이 어깨에 멜 수 있는 게 있고 또 들 수 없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러자 각 지파의 12지파의 리더자들, 지휘관들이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의무적으로 소를 그리고 수레를 이렇게 가져와라. 소는 한 사람 앞에 하나, 수레는 두 사람이 하나 해서 이 성막을 옮겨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해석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는 레위 지파라고 해서 특별한 그 지파를 선정을 해서 이 사명을 맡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우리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구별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레위 지파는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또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든 책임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옮기고 세우고 건강하게 만드는 이런 사명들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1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좀 볼게요. 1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하루 한 사람씩 그 봉헌물을 드리는 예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배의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순서가 매일 되풀이됐다. 그러니까 이하동, 전과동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매일 똑같이 되풀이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수레와 소를 드릴 때 그렇게 했다. 이게 7장에 보면은 첫째 날은, 둘째 날은, 셋째 날은, 넷째 날은 그 기록을 하는데 내용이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똑같은 내용을 반복적으로 기록을 했느냐? 첫째, 책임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리더자는 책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만 하더라도 우리 모두가 책임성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또 리더자로 뽑아주신 분들이 있어요. 당회에서 결정을 하고 논의를 하고, 그러면은 당회는 책임성을 가지고 넓게 보고 크게 보고 깊게 보면서 여기에 대해서 감당을 해나가라고 그 사명을 맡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임져야 될 자리에 우리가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다. 그건 리더자가 아니에요. 그렇게 뽑아준 거 아니거든요. 이러한 책임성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성이라고 했습니다. 그 똑같은 내용을 이렇게 12번을 기록한 것은 우리가 전과 동 이걸로 넘어갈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아주 개인적으로 특별한 관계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구와 비슷하다 아니라는 거죠. 저는 김명소로서, 여러분은 여러분으로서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에 우리가 놓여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누구는 하나님과 더 가깝고 나는 직분이 이러니까 하나님과 좀 멀고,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개인성, 예수님과의 개인성, 이걸 우리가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헌신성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렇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그 리더자가, 그 대표하는 대표자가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자 그 지파의 몇십만 명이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복을 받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다 부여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그래서 축복을 받는 방법을 여기에 기록을 했다. 그래서 그걸 네 가지로 말씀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한번 좀 여러분 한 번만 해주실까요? 지금 이들이 처해 있는 곳이 어디예요? 광야입니다. 광야에서 이 예물을 드릴 만한 게 뭐가 있었을까?
그 있었더라도 여러분 이거 소 한 마리, 수레 뭐 하나, 이거 정말로 귀한 거예요. 수레와 소는 이들이 광야에서 자기들의 짐을 옮길 수 있는 유일한 도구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떻게 괜신이 그래도 그거 출애굽할 때 가지고 나왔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자기들의 짐을 집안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을 이게 옮겨줬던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걸 하나님 앞에 드렸다? 야, 여러분 이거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대신 우리 가정에 있는 짐들은 큰아들, 작은아들 뭐 할 것 없이 어깨에 메고서 옮겨야지만이 돼요. 이걸 대신했단 말입니다. 야, 이런 게 과연 이 광야에서 어떻게 가능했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한 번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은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때는 자발성을 가지고서 헌금을 드려라 그랬더니 너무 많이 드려서 이제는 고만 가져와라, 이 정도로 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냐면은요, 의무성이에요. 의무. 지도자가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순종을 했을까? 이걸 오늘 우리들 교회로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교회 난리 났을 거요. 뭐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뭐 대부분의 교회가 그랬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리더자라고 해서 책임자라고 해서 소 한 마리 수레 하나를 의무적으로 내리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신문에 대서특필하게 났을 거란 말입니다. 뭐 오늘날에는 저도 그 부분은 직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면서 거기에 뭐 상응하는 헌금을 얼마 해야 된다, 어째야 된다, 이건 우리가 저도 원하지 않고 우리가 자발성으로 했지 의무적으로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왔을 때 첫 번째는 어쩔 수가 없어서 장로님들을 제가 설득할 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요, 자발성으로 합시다. 그러지 맙시다. 뭐 장로 되면은 몇 천만 원, 안수집사 되면은 뭐 몇백만 원. 아니 무슨 돈으로 이걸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했어요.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오늘 한국교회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됐을까라고 하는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들이 이러한 무거운 그 부담감이에요. 이걸 어떤 마음으로 감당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늘은 살피면서 마무리를 좀 할게요. 첫째는요, 성막을 죽도록 사랑했다.
그렇지 않고는 해석할 길이 없어요. 아니 여러분, 자기들 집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을 이 수레 소가 옮겨야 돼요. 그런데 이걸 갖다 바치라는 거예요. 그것도 리더자이기 때문에 그 족속을, 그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바치느냐는 거예요. 예? 자기의 전 재산인데. 그래서 한 가지 해석 가능할 수 있는 것은, 아, 이들이 리더자이면서 대표자이면서 성전을, 성막을 죽도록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 이걸로 해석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한 번 더 대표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요구를 합니다. 한 번 더라는 것은 전에 성막을 지었을 때 이들이 헌신합니다. 그리고 또 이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의무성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들이 부자여서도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게 넉넉했다. 광야에서 넉넉해봤자 뭐가 있겠습니까? 별거 없어요. 이 정도가 재산의 거의 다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뭐 재물을 뭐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았다. 여러분, 출애굽에서 애굽에서 막 도망쳐 나오는데 그 재산 물려받은 게 뭐가 필요가 있어요? 그냥 이 땅에서 발붙이고 살 때 몇백 년 조상으로부터 계속 유지가 되면은 재산도 물려받고 어쩌고 그러는 건데, 이게 지금 재산을 형성하고 물려받을 만한 시간이나 여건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가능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성전이 요구한다. 그러면은 내가 감당해야지라고 하는 특심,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 이거란 말입니다. 자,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한 4년 전, 5년 전에 이 교회 예배당을 건축할 때를 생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모든 공동체가 합의해서 이제 교회 예배당을 건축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았죠. 그런데 그 명령 받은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저 하나만 응답받은 것으로 대신할 것이냐? 아니죠. 우리 공동체 전체에게 이 문제를 내어놓고 다 동의를 얻고 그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는 거예요. 그런데 시작을 하려고 봤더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정이 넉넉한 게 아니에요. 재정이 없었어요. 그리고 어떤 부자가 있었냐? 뭐 어떤 사람이 한 10억을 감당하고 20억을 내놓으면서 목사님 이걸 가지고 시드머니, 씨앗으로 해서 좀 성전 건축하자. 한 번 요만큼도 없었어요.
오히려 이걸 시작하고 나니까 어떤 이름 없는 할머니가 그 검은 봉다리에서 목사님 이거 성전 건축하는데 사용하세요 라고 드리는데 보니까 1,000원짜리 뭐 10,000원짜리 거기에 그냥 차곡차곡 모아놓은 것도 아니에요. 꾸깃꾸깃해서 이만큼 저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 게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이름을 붙였느냐, 벽돌 한 장의 기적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단 말입니다. 그럼 왜 그랬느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이 허벌판 맨바닥에서 재정적으로요, 여기서 어떻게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세웠느냐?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님 헌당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빚이 없는 게 헌당이거든요. 저는 열심히 목회하면 되겠죠. 그럼 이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이 저는 이것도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이다. 왜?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어서 가능하다. 이 생각이 들더란 말이죠. 시편 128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에서, 교회라는 거예요. 시온은 교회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는데 네 가지 복을 준다. 첫째, 형통의 복을 준다. 두 번째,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송이 같다. 그러니까 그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아내분들이 기도할 때 열매가 포도송이처럼 맺힌다. 세 번째, 자식은 감람나무 같다. 영광된 자리로 올리는 거예요, 감람나무는요. 그리고 네 번째, 자식의 자식을 준다. 이것은 가문이 가면 갈수록 번성한다. 근데 이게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시온 교회에서 일어난다. 저는 이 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왜 이런 게 가능했느냐? 오늘 또 말씀해 보니까 또 그것만이 아니에요. 뭐 은도, 금도, 아니, 대표자들이 이거 드리고 나서 정말 재산이 거덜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러한 부담감이 가능할 수 있도록 했느냐? 두 번째는요, 사명을 다할 헌신의 기회를 사양하지 않았다. 잘 기억하세요. 헌신의 기회를 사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들 지파의 대표들은 이러한 의무성이 내려왔을 때 뒤로 빼거나 숨거나 하지를 않습니다. 순종해 나갑니다. 왜 그랬느냐? 두 가지 생각이죠. 아, 내가 복받을 기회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지파 수십만 명이거든요. 나로 우리 지파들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헌신의 기회를 본인들이 자발성으로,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런 부분을 오늘 우리 한국교회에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이런 상황이 펼쳐졌다라고 하면은 다 그렇진 않겠습니다만은 상당한 리더자들이 할 수만 있으면 뒤로 뺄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도망갈 거예요. 자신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많은 리더자들이, 우리 교회는 예외로 칩시다. 한국 교회 많은 리더자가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생각할 것 같아요. 아, 내가 괜히 지도자 자리 맡았네. 내가 괜히 감당했네. 내가 괜히 그 직분 맡았네. 여러분, 이 생각을 많은 한국 지도자들이 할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예배당을 건축한다? 평생 한 번 내지 두 번, 두 번도 어려울 것 같아요. 한 번 올까 말까. 내가 신앙생활 하는 그동안에, 내가 신앙생활 하는 그 동안에 교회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 평생 한 번, 두 번 경험하고 우리는 끝나요. 우리는 죽습니다. 이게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기회예요. 사실은. 이게 날마다 365 오는 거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5번 정도 예배당 건축, 성전 건축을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한 번, 두 번 할 때는 드릴 헌물이 없어서 몸으로 가서, 청년 때죠. 그때는 몸으로 가서 봉사를 계속했어요. 시골에 예배당 지을 때 일꾼이 필요하잖아요. 가가지고 하는 거예요. 집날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제가 거부하거나 빠져본 적이 없어요. 결혼해서 막 그 상당교회, 청주 상당교회 건축을 시작할 때는 드릴 예물이 별로 없어서, 현찰이 없어서 아내와 상의해서 은금 폐물, <laughs> 은금 폐물이라도 아이들 돌, 그 반지, 제 결혼 반지 그런 것들, 그걸 다 모아서 한 봉투로 해서 그 목사님을 갖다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런 생각이었어요. 제가 특별나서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헌금해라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하고 목회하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잘 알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까운 마음이 든다거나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애써서 헌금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디 가서 빚내 가지고 그렇게 헌금을 그런 형태로 합니까? 라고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예? 저는 저에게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주어진 기회구나, 이 생각이었지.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뭘 새벽에 헌금하세요 그 얘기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기회가 많지 않아요. 여러분, 전도하는 기회, 우리가 부흥의 역사를 딱 맞이할 수 있는 기회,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한 번 올 거예요. 한 번.
매일 오는 거 아니거든요. 그럼 그걸 위해서 밑에서 부단하게 노력해야 돼요. 밑에서라는 것은 그 부흥의 때를 맞이하기 위해서 수도 없는 수년 동안 이걸 노력해야지 한 번 오는 거예요. 이런 기회들이요. 자, 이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들은 여기에 아멘으로 순종으로 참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마지막. 이들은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해서 여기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수레, 소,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에 보니까 은 뭐 몇 세겔 몇 세겔. 지도자들이 이렇게. 근데 왜 그랬느냐? 아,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하다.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은혜 감사하다. 그리고 넓게 봤어요. 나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우리 가정만이 아니라 내가 그 지파의 대표자예요. 예를 든다면 제가 가좌제일교회 대표자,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 성도들 몇천 명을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걸 이 지도자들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우리를 인도하신 그 은혜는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서 그 은혜를 기록한다 할지라도 다 할 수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사실은 그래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빈손 들고 왔습니다. 결혼할 때 집 한 채 제대로 가지고 결혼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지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세요. 그때와 지금 생각해 보세요. 찢어지게 가난했었던 그때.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우리 가정에 있는 살림 숫자를 세보니까 셀 수 없도록 많아요. 그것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수도 없는 은혜, 만 가지 은혜. 그래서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가 일어나지 않을 수 없어요. 아마 이 마음이 이들에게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전도에 또는 교회 봉사에 헌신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펼쳐졌다. 여러분, 충성하세요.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자신만이 아니라 가정만이 아니라 여러분 가문이 대대손손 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냥 넘기고 싶은 말씀입니다. 부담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 놀라운 의미와 뜻이 담겨져 있는데 그 의미와 뜻과 정신을 캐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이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는 우리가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침묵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이렇게 좀 정했습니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조용한 마음으로 깊이 침묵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